여러분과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부족함을 넘어 자족함으로 라고 하는 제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빌립보서 강해 마지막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가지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날마다 부족함과 결핍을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그 부족함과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스스로 끊임없이 자신을 채근하기도 하고 남과 비교하면서 때로는 우월감과 때로는 열등감에 사로잡혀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과 이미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기보다는 아직 내게 없는 것과 아직 내게 주어지지 않은 것으로 인해 단 한 번뿐인 우리의 소중한 삶을 불평과 원망, 걱정과 염려 속에 살아가는 이들도 우리 주위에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러나 부족함과 결핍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만드는 영적인 유익이 반드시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산상수훈은 팔복으로 시작이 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라는 말씀으로 말씀이 마무리가 되지요. 여러분, 이 팔복의 말씀을 우리가 좀 더 깊이 또 묵상하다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팔복의 공통점이 있다면 저는 부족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며 마음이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며 긍휼한 마음과 청결한 마음을 소유하고 화평케 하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를 복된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그 부족함으로 인해 그 사람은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되며 그 부족함과 결핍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지는 그릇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심령이 가난하게 되면 하나님은 그 가난한 심령에 천국으로 채우십니다. 심령이 애통하게 되면 하나님은 그 애통하는 심령에 위로로 채우시지요.
또한 우리의 마음이 청결하게 되면 그 청결한 깨끗한 마음에 하나님 자신으로 채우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부족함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하나님 자신으로 채워지는 그릇과 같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에게 부족함과 결핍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무능함과 연약함을 많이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그 사람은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 9절에서 10절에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소유를 숭상하고 힘이 진리이기 때문에 더 많이 소유해야 하고 더 큰 힘을 가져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하지만, 사실 우리의 문제는 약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너무 강함에 있고 부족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족하지 못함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부족함을 넘어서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며 사는 길에 대한 말씀을 우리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함께 나눔으로써 이 빌립보서의 대장정을 마무리 짓고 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0절, 11절 말씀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크게 기뻐하는 것은 그가 죄수의 몸이 되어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당하는 가택연금된 상태에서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기뻐한 것이 아니라 그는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어떠한 환경에 처하든지 자족할 줄 아는 법을 배웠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라고 하는 이 부분을 제가 새번역 성경에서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자족이란 스스로 만족하며 주어진 상황에 감사하는 것, 바로 자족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은 자족, 스스로 만족하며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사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지 않고 더 더 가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보다 더 가져야 행복할 수 있고, 지금보다 더 많아야 많은 일을 할 수 있으며, 지금보다 더 높이 올라가야 성공한 사람이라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자족할 수 있어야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음을 힘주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에 사로잡히고 욕심에 떨어져서 반드시 파멸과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이며, 돈을 사랑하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게 되며 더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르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자는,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는 자는 어떠한 형편에든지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clears throat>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며 사는 비결은 태어날 때부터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배우게 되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11절 말씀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도 보시면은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족함을 넘어 자족하며 살아가는 비결은 배우는 것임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은혜 받는 순간 자동적으로 자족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떠한 형편에도 자족하며 사는 삶이 하루아침에 어느 순간에 저절로 되어지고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웠노라 라고 하는 이 표현 속에는 시간과 과정이 필요하고 연습과 훈련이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참 재미있었던 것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라고 하면서 알다라고 하는 동사를 두 번 각각 사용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비천에 처할 줄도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이렇게 될 수 있는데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라고 하면서 각각 알다라고 하는 동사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비천에 처하는 비결과 풍부에 처하는 비결, 이 모든 상황들은 각각 알아야 하고 배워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알면 다른 하나는 자동스럽게 보너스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습득되는 것이 아니라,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배워야 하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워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느 것 하나 저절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습득되는 것이 아님을 자족함은 그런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족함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배우는 것이며 시간과 과정, 연습과 훈련을 통해 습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경험하게 되는 모든 상황들과 모든 사건들, 즉 배부름과 배고픔, 궁핍과 또한 풍부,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 그리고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족함을 배움에 있어서 꼭 필요한 조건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시 중에 여러분에게도 몇 번 소개했습니다마는 이해인 수녀님의 길 위에서라고 하는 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생각이 났습니다. 이런 시이죠. 오늘 이 하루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없어서는 아니 될 하나의 길이 된다라는 말로 시작이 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 잠시 환한 불을 밝혀주는 사랑의 말들도, 다른 이를 통해 내 안에 들어와 고드름으로 얼어붙는 슬픔도, 일을 하다가 겪게 되는 사소한 갈등과 고민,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오해도, 살아갈수록 뭉게뭉게 피어오르는 나 자신에 대한 무력함도 내가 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라고 오늘도 몇 번이고 고개를 끄덕이며 빛을 그리워하는 나, 어두울수록 눈물 날수록 나는 더 걸음을 빨리 한다라고 하는 시를 저는 참 좋아합니다. 여러분, 저는 특히 이 시인의 표현 중에서 오늘 이 하루 우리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없어서는 아니 될 하나의 길이 된다라고 하는 표현이 저 자신에게 참 많이 위로가 됩니다. 이 말은 여러분과 제가 지금 그리고 여기까지 걸어온 인생길에서 경험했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섭리 가운데서 일어난 일들이었고, 여러분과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여정에서 만난 모든 만남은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어떠한 형편에도 자족할 줄 아는 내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만 했던 사건이었고 만남이었음을 이야기해 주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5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현장을 이야기합니다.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가 지는 곳까지 우리가 머물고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표현이 있죠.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라고 할 때 빛과 어둠 그리고 평안과 환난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위에서 경험하게 되는 모든 일들을 의미하는데, 삶의 모든 여정과 삶의 모든 현장에서 경험하게 되는 그 모든 일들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며 그 모든 일을 행하는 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빛과 평안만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빛과 평안만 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빛과 평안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어둠과 환난도 창조하시고 때로는 그분의 깊으신 뜻과 섭리와 경륜 가운데 어둠과 환난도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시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Everything is happening for you, not to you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이렇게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든 일이 그냥 너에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너를 위해 일어나는 것이다. For you, not to you 라고 하는 이 표현이 저희 마음속에 참 많이 와닿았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계획과 뜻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하고 헤아리지 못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임한 어둠과 환난조차도 하나님 안에서 모두 쓸모가 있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이 있음을 믿는다면 빛과 평안의 때에 우리는 교만하지 않을 수 있고 어둠과 환난의 때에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내 생각에는 불필요하고 또 나에게는 해롭게만 보이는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뤄내는 귀한 재료가 될 수 있음을 믿고, 비천에 처할 때 절망하지 말고 풍부에 처할 때 교만하지 않는 그리스도인, 어떠한 형편에든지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하며 자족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좋은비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바울이 13절에 이렇게 자신의 고백을 이어갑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이지만 오늘날 교회에서 잘못 해석되고 적용되는 전형적인 성경 말씀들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한때 베스트셀러 넘버 원이었던 노먼 빈센트 필 목사의 긍정적인 사고방식이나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그 적극적인 사고방식이라는 책, 최근에 나왔던 조엘 오스틴 목사의 긍정의 힘 또는 잘 되는 나와 같은 책들의 영향으로 인해서 이 말씀이 얼마나 왜곡되고 있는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책들을 통해서 이 구절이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가 많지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마치 하나님의 능력을 빌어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믿는 자에게는 불가능이란 없다, 할 수 있다고 믿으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오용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해석할 때 해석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문맥을 통해, 문맥을 따라 해석하는 것인데, 여러분 이 13절의 말씀을 성경의 문맥에 따라 해석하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해석이 맞는 것인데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은 성경의 문맥으로 볼 때 불가능이 없다, 나는 초능력자가 된다, 나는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이 말씀은 문맥적으로 볼 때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배부르든지 배고프든지 풍부할 때이든지 궁핍할 때이든지 어떠한 상황, 어떠한 환경에서도 나는 감사하고 기뻐하며 자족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이 말씀에 대한 정확한 의미이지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은 확신에 찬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근거가 19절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19절 말씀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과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어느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반드시 채워주실 것에 대한 믿음이 바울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9절에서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우리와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로 비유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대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무엇을 위해 기도하며 무엇을 간절히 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고 구하는 그것보다 우리에게 더 좋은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돌이 아니라 떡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뱀이 아니라 생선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믿음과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백조의 노래 그리고 기쁨의 서신이라는 애칭을 가진 빌립보서의 마지막 절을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의 우리 마지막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의 삶은 은혜 없이는 설명될 수 없는 삶이며 성도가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에게 주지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모든 것을 해결하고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부족함은 주님의 온전한 은혜를 담는 그릇과 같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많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더 많은 은혜와 더 큰 사랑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부족함에 발목 잡힌 인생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 감사하고 자족함으로 하나님께 붙잡힌 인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 어느 누구보다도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이 경험하시는 우리 좋은비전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